오피셜 미친 새끼. <laughs> 납치혼 최면 기억상실 강간출산 부모살인미수 박훈. 박훈이 미친 새끼.
진서가 지금 게임프리크 털려서 정보 존나 나오고 있단다. 귀뚤톡크 원본도 나온 그.
어? 게임프리크가 털렸다고요? 포켓몬스터 초기 디자인 나왔다고? 진짜? 포켓몬 유출된 설정 몇 가지. 너의 아버지는 모피를 벗긴 우리를 거칠게 해서 버린다. 그러니까 내 가족은 죽어도 아직 이 마을에 있다. 너희 아버지는 우리의 털을 벗기고 내던져 버리셨다. 이게 뭐야? 링곰이 마을에 불 지르고 사람을 사진 찍고 가죽 벗기는 이야기? 아, 이런 게 있어? 이건 뭐야? 아, 귀뚤톡크 원본 도트예요 이게? <laughs> 아, 진짜 병신 같네. 이거 뭐냐? She's slim, but her <laughs> breasts are big.
이런 말 좀 그렇.
에, 슬림하지만 가슴이 큼. 이게 뭔데 근데? 뭐 유출됐어요? 유출 겁나 됐다고? 어디서 봐야 돼? 닌겔이랑 포겔 연글의 정리글 하나씩 있다고? 어디 있어? 없는데? 아, 이게 다, 아, 이게 다 유출이야? 아하. 그러면은 뭐 게임프리크 유출 정보 알아보기 한번 해볼까? 지우 피카츄 성우끼리 사이 나쁘다는 진짜 의외네. 이게 무슨 소리야? 지우랑 피카츄 성우가 사이가 나빠요? 이런 것도 유출됐어? <laughs> 예! 이런 거는 왜 유출된 거야? 이런 건 어쩌다 유출됐어요? <laughs> 아니, 이 말도 안 되는 게 유출됐는데? 아, 회사 자체에 있는 내부 문서, 내부 회의 자료가 다 유출됐어? 그러면은 게임프리크는, 게임프리크는 할 거 없이 그냥, 야, 근데 지우 성우랑 피카츄 성우랑 사이 안 좋아가지고 이제 포켓몬 저기, 어? 애니 못 찍겠는데? 아, 좆됐다. 약간 이러고 있는 거야? 회사 내부 회의할 때? 이런 말도 안 되는 회의를 한다고? 회사에서? 족같은 애랑 삼십 년 동안 일했지만 먹고 살기 위해 내색하지 않는다. 이게 어른의 인내력. <laughs> 아, 이건 좀 보고 배워야겠네요. 예. 프로네. 베타 메로에타. 아, 원래는 바퀴벌레였네요. 메로에타가. 디자인 잘 바꿨네 이거는. 그지? 오 세대 베타 스프라이트. <laughs> 아니, 나만 이거 툰베어 추털 같냐? 아무리 봐도 추털 같이 생겼다. 볼 때마다. 과연 털일까? <laughs> 고디모아젤. <laughs> 야, 이건 이대로 나오지. 아니, 전형적인 질풍노도 시기 겪는 중학생 같구만. 존나 표독하네. 포풍콘! <laughs> 아씨, 야, 눈 봐. 존나 무섭게 생겼다. 이게 맞나? 아, 겁나 무섭네, 생긴 거. <laughs> 아, 약간 얘같이 생겼네. 아. <laughs> 아, 원래 이렇게 돼지였나봐. 아, 포켓몬 중에 제일 인기 없는 포켓몬이잖아. 칠백이십 등. 근데 이게 좀 더 귀엽다. 이렇게 나왔으면 오히려 인기 많았겠다. 이건 뱀크죠? 리글의 뱀크? 원래 꼬리가 있었나봐요. 근데 이거는 이렇게 나왔어도 좋았겠다. 이게 훨씬 낫구만. 이건 뭐야? 더블유에서 세레나 나왔을 때 마지막에 삼십 초 정도 만나고 별 스토리 없이 끝났음. 야지마라는 감독이 지우를 짝사랑하고 스토리를 다 계획했는데 키스 장면도 없는 건데 넣어야 된다 주장해서 들어왔음.
더블유에서 별 내용 없이 극성 업결충들이 트위터에서 지랄하니까 지랄할 거 뻔하니 연애 스토리 폐쇄. 아, 이런 것도 유출이 됐어요? 최근 세레나 재등장 때도 야지마 감독의 트위터에서 해외에서 살인 예고가. <laughs> 아니, 게임프리크 이거 은근히 지은 가능한 회사였네. 세계적인 기업이었는데 보니까. 게임프리크 지은하러 갈까 우리? 그래도 한 몇백 명이서 여론 조작하면 가능할 것 같은데? 검은 수염 해적단 출항 한번 할까? 하치노스 만들어가지고 그냥 해적선 만들어? 슈레무 베타 스프라이트. 야, 존나 못생겼는데 이거? 이거는 잘 만들었다. 오히려 지금이. 옛날에 진짜 이상하게 생겼네. 이대로 나왔으면 끔찍했겠다. 베타 큐렘. <laughs> 존나 하찮게 생겼네. 랜드로스. 이거 약간 그 저기 뭐야, 어, 어디서 많이 봤는데? 이거 <laughs> 야, 이거랑 똑같이 생겼구만. 이 새끼들 한국 이거 표절했네. 누가 봐도 이거 무도사잖아. 배추로스 무로스였네. 이건 뭐야? 펄기아 디아루가의 모습은 매우 달랐지만 그들은 서로 사랑하여 세 명의 자녀를 낳았다. 야, 그럼 이태 동안 추측했던 검은 닌텐도가 맞았네 다. 그죠? 이 새끼들 노리고 우리는 그런 거 모르는 데스 이런 거였네. 이런 거 자기들끼리 설정 딸만 칠 거면은 유출을 하든지 같이 해가지고 같이 보던지 할 거면은 같이 즐기지. 이왕 유출된 거 전통적으로 처리하자. 뮤 마음대로 넣었다가 사고 난 거. 야, 이거 근데 생각 좋네. 솔직히 어, 재밌는 설정 같은 거 많을 테니까 이거 뭐 설정 같은 거 보는 거 좋아하는 사람들 이거 그냥 싹 엮어가지고 팔면은 진짜 인기 많을 것 같은데요? 나도 사겠다 이거는. 포켓몬 펄 초기화면 및 컨셉 아트. 아, 뭐야, 잠깐만. 아니, 펄 버전 전설의 포켓몬이 원래 다른 애였나봐요? 야, 얘는 맨다리로 나오길 잘했네. 이 복장 그대로 나왔으면 아마 인기 없었을 것 같긴 하다. 야, 태용은 왼쪽처럼 나오지. 존나 멋있다. 그냥 깡패 갱 같잖아. 이거 애들 돈 뜯는 거. 야, 이거 왼쪽같이 나왔으면 개지렸겠다. 아니, 존나 멋있네. 아니, 지금은 어디 그냥 저기 사이비 종교 아니면 연구실 랩 과학자같이 생겼는데 복장 이게 뭐야. 개찐따 같잖아. 야, 이 왼쪽이 진짜 개멋있네. 이렇게 나왔어야 되네. 타쿠토 게이는 누구야? 타쿠토? 아, 게임프리크 직원. 타쿠토 게이는 얼마나 황종이면 웬만한 직원은 제작물도 못 보고 과거 정보가 없다고 생각할 정도로 보안 빽빽한 회사에서, 아, 타쿠토 타카베 소드실드부터 참가한 새끼가 이십 년 전 개발 초기 자료까지 싹 다 볼 정도로 권한을 다 갖고 있는 거임. 아, 그러네. 일 테라 유출 처음 봤을 때 도파민 지릴 듯. 업계 관련성 없는 진성 대깨포 씹덕 님붕이가 일 테라 다 받고 설정놀이 개발 과정 같은 거 보면 어, 그치, 재밌지. 지금 우리도 재밌으니까. 타쿠토 게이 근황. 오늘 갑자기 휴가 받아서 비키니시티 여행. <laughs> 포켓몬 개굴닌자 유출도 떴네. 개굴닌자 준우승한 이유. 존나 약해서. 얘도 이십 년간 유기당한 이유. 그냥. <laughs> 나도 포켓몬 자료인데 유출해도 되냐? 근데 성교육 자료임. <laughs> 음버는 님붕아, 공개할 수 있는 게 없어서 포프는 없어. 그치만 너희들의 오랜 기다림을 난 외면하지 않아. 알겠어. 공식적으로 공개할 수 없지만 실수로 공개되는 건 어쩔 수 없는 거잖아? <laughs> 모두가 상처받지 않는 세계의 완성이야. 이러면 너무 엠창몬 아닐까요? 두 번이나 때리다니 밸런스 붕괴 아닐까요? 그래도 해봤자 일 점 오 배니 문제없죠. 키키. 특성이 기합이 뜨라니 너무 밸런스 붕괴 아닐까요? 그래봤자 공격 종족가 구십인데 애가 뭘 하겠어요. 키키. 에이치피 두 배 rank up까지 가능하다니 너무 밸런스 붕괴 아닐까요? 해봤자 세 턴인데요 뭘. 키키. 타입 자체를 바꾸다니 너무 밸런스 붕괴 아니에요? 오히려 타업 때문에 안 쓰던 포켓몬을 쓰는 맛이 있을걸요? <laughs> 이걸! 이걸 다 알면서! 이거를 다 알고 있으면서도 허용을 했단 말이야. 진짜 너무한다. 너무해. 와, 그러면 진짜 그 모든 걸 다 알면서 이딴 걸 탄생시킨 거야 지금? <laughs> 아니, 아니 그 모든 걸 알고 있으면서 지금, 아니 포켓몬 관련해서 다 알고 있으면서 이걸 만들었다고? 캐스퐁 베타. <laughs> 야, 이게 귀엽다. 이거 마지막에 태풍 이거는 존나 귀엽네. 반갑다 소년. 난 간지폭발. <laughs> 삼 세대 포켓몬 만드는 법 컨셉 아트. <gasps> 야, 원래 이런 식이었어요? 야, 베타 버전. 아! 와, 야, 얘네 진짜 대단하네. 근데 맨 처음에 약간 뭔가 이런 요소적인 번개치는 강아지 같은 거 만들고, 그 다음에 이걸 귀엽게 약간 포켓몬화 시킨 다음에 썬더라이로. 이야, 대단한데? 잘 만들었네. 야, 이런 거 내가지고 그냥 실사화 시켜도 존나 재밌겠다. 와, 진짜 겁나 재밌어 보이네. 이러면은 몬스터 헌터 이런 거 파이도 다 먹을 수 있는 거 아니야? 오히려 몬스터 헌터랑 같이 약간 협업해가지고 어린애들이 안 사잖아. 내가 네 개 사줄게. 그 새끼들 하나 사는 거 내가 네 개 살게. 안 그래도 요즘 애들 없잖아. 내가 네 개 살게. 제발 포켓몬스터 헌터 좀 내다오. 제발. 캡콤이랑 협업해서. 부탁이다 게임 프리크야. 그게 팰월드 아님? 이런, 이런 펠흉작이 왔네. 아, 미쳤어? 오늘부터 게임 프리크에 대한 공격은 나에 대한 공격으로 간주한다. 알겠어? 펠흉작 새끼가. 저희 해킹당했는데 괜찮은 겁니까? 괜찮지 않을까? 점심이나 먹자고. <laughs> 아, 근데 얘네들은 유출됐다 해가지고 솔직히 뭐 타격이 있진 않잖아요. 그죠? 뭐 엄청난 타격이 있진 않을 테니까. 사실 잘 팔리니까. 어차피 뭘 해도 팔리니까. 애니는 타격이긴 하네. 애니는 큰 타격이지. 플래티넘 버전 갤럭시단 초기 디자인. 와, 야, 이게 훨씬 낫구만. 아니, 이걸로 하지. 복장 자체가 그냥 지금보다 훨씬 낫네. 왜 바꿨냐? 정신병원 환자들 같다고? <laughs> 근데 검열당한 것 같긴 하네. 호연지방은 어떤 지방일까? 와, 원래 초기 컨셉 아트인가봐요 이게. 신기한 게 많네. 와, 야, 이거 밤선인 원래 겁나 무섭게 생겼네. 이야, 진짜 괴물 같네. 메타그로스 컨셉 아트. 아, 이게 메타그로스야? <laughs> 아니, 아, 근데 비슷 느낌 있네. 메타그로스 느낌 있긴 하네. 약간 그런 느낌 들긴 하네. 초기 디자인들. <laughs> 아, 진짜 이거 볼 때마다 개처 웃기네. 아, 아, 근데 아무리 봐도 이거는 진짜 너무 웃긴 것 같아. 생긴 게. 이게 생긴 게 그냥 어이가 없어요. 와, 워시로톰은 원래 변기였어? 아, 세탁기인가 이거? 변기가 아닌가? 변기인 줄 착각할까봐 세탁기처럼 만들었나 보다. 드럼 세탁기로. 원래 이게 통돌이 세탁기잖아요. 통돌이 세탁기. 요즘 애들은 통돌이 세탁기 잘 모르잖아. 금손이 빛나. 와, 잠깐만. 그러면은 이거 디피 나올 때 이미 이 세대 개발을 하고 있었나봐요. 같이 개발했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지금 사 페이지까지 보고 오니까 털린 거 더 많이 생겼어요. 호연지방 점포 설정. 어, 하늘의 신! 레쿠자, 그란돈, 바다의 신. 원래 원래 신이었나봐. 고대 포켓몬이 아니라. 야, 이거였으면은 진짜 더 재밌었겠다. 훨씬. 그러니까 얘네가 원조 신의 포켓몬이었네. 포켓몬 게임프리크 이 개 들아 설정집 좀 내줘라. 아니 씨발 젤다는 다 내주는데, 아니 이런 거 다 살게. 진짜 다 살 테니까 그냥 내줘. 살 테니까 내주라 진짜. 아니 지들만 재밌는 거 존나 보고 아트북 좀 내주고, 아니 진짜 돈 주고 다 살게 진짜. 아 이십만 원에 팔아도 살게. 아니 나는 슬램덩크 원화집도 사는데, 아 미치겠네. 인형 눈깔 그만 붙이고 자꾸 맨날 인형에다가 눈깔만 붙이면서 <laughs> 에이 씨발 애들 코 묻은 돈이나 빨아먹어야지. 어 맨날 그러고만 있고 진짜. 포켓몬 일 크게 한번 터질 줄 알았다. 꼴 존노. 아구몬 입 좀 다물어. <laughs> 이건 뭐야? 박훈은 블레이범? 옛날에 포켓몬과 인간의 경계가 모여있던 시절 어느 곳에 마을에 있었다. 소녀가 산으로 장작을 모으러 나가는데 잘 마른 고목이 발견되었기 때문에 소녀는 점점 더 깊숙하게 나아갔다. 정신을 차려보니 해는 기울어져 있었고 소는, 소녀는 길을 잃고 있었다. 숲 저편에서 한 남자가 씻겼다. 남자의 얼굴은 마을에 사는 남자 누구도 닮지 않았지만 아주 잘생겼다. 남자는 말했다. 너는 길을 잃고 있는 거지? 산을 내려가는 길을 알고 있지만 내 발로는 한밤중이 되어버린단다. 내일 아침에 데려다 줄 테니 오늘 내가 있는 곳에서 쉬지 않을래? 소녀는 어쩔 수 없이 남자가 시킨 대로 하기로 했다. 소녀는 가족이 걱정하고 있기 때문에 빨리 돌아가고 싶다 말하며 남자는 크게 아픔을 하고 소녀의 머리를 두드렸다. 그러자 소녀는 가족의 일, 집의 일을 깨끗이 잊어버렸다. 둘이서 녹색 나무 열매를 먹고 잠이 들었다. 다음 날도 두 사람은 해가 기울 무렵 눈을 떴고 나무 열매를 따서 둘이서 먹고 잠이 들었다. 그런 삶이 계속되고 소녀는 남자가 박훈임을 깨달았다. 어느 날 깨어나자 소녀는 한 아이를 안고 있었고 <laughs> 야, 이거 혹시 그거냐? 이거 네 아버지가 널 찾고 있어. 하지만 너는 내 아내이기 때문에 돌려줄 수가 없어. 그와 싸워야 한다. <laughs> 야, 이 새끼야. 장인어른이랑. 아니, 잠시 후 큰 소리가 나더니 소녀는 밖을 들여다보았고 소녀의 아버지가 박훈을 죽이고 있었다. 뭐? 소녀의 아버지는 마을 변두리에 오두막을 지어 소녀와 아이를 살게 했다. 야, 이거 진짜 폭 당했네. 이거는 폭언을 당한 거잖아. 박훈이 미친 새끼. <laughs> 십 년 만에 이해가는 새끼. 포켓몬처럼 위험한 건 이 세상에 존재하면 안 된다. <laughs> 오피셜 미친 새끼. <laughs> 납치혼 최면 기억상실 강간출산 부모살인미수 박훈. 박훈이 미친 새끼. 이번 유출로 진짜 좆된 새끼. <laughs> 불 꺼지면 못생겼다 빼면 괜찮았는데 유출로 순식간에 포남충 납치강간 인간박이 박훈됨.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성소수자예요. <laughs> 여러분과 달리 저는 인간 여성을 좋아한답니다. 잘 부탁드려요. 쓰레기 포켓몬. <laughs> 포켓몬 쓰레기. <laughs> 블레이범 일 등이야? 와! 아니 나 살다 살다 블레이범이 나무위키 실검 일 등 먹는 날은 진짜 처음 보네. 포켓몬이 아니라 블레이범 일 등 먹는 건 진짜 말도 안 되네. 조이는 블레이범. <laughs> 젠장 게임프리크! 이 유출은 뭐냐! <laughs> 내 이미지가 박살나고 있잖아! 이건 뭐야? 아니 이거 진짠데? 아까 대포문어 괴담이 있었는데 이게 구라가 아니었나봐. 진짠가봐. 아니 누가 직접 쓴 줄 알았거든? 모래사장으로 쏘아올린 암 대포문어가 있었다. 남자는 대포문어와 어울려 그것을 바다에 던져버렸고 같은 장소에 가니 똑같은 대포문어가 있었다. 며칠 지난 밤 남자는 꿈을 꾸었다. 꿈속에서 그 대포문어가 말했다. 나는 당신에게 갈 수 없지만 당신의 아기를 보내겠습니다. 당신과 나의 아기입니다. Oh my god! Fucking god! 아니 이거는 아니, 이건 아니잖아. 아니, 무슨 대포문으로. 날생마 신화. 옛날에 인간과 포켓몬의 경계가 흐릿했던 시절, 어느 날 서쪽 남자가 사냥을 나가 평원에서 아름다운 날생마를 발견합니다. 서쪽 남자가 활을 겨누자 날생마가 말을 걸어옵니다. 우리에게는 자식이 있어요. 내가 죽으면 이 땅에 아무도 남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너를 죽이지 않겠다. 하지만 네 이름 아름다운 갈기를 원하니 내 아내가 되어다오. 그리하여 날생마는 서쪽 남자의 아내가 됩니다. 두 달이 지나 포니타가 평원에 나타나기 시작했을 때 서쪽 남자는 아내인 날생마를 타고 평, 아내인 날생마를 타고 평원을 달리며 게을로 신화 떴다. 게을로 신화. 집단으로 발바로 게을로를 죽이고 귀를 자르고 눈 파내고 학대했는데 개빡친 발바로가 그중 한 명 데리고 와서 이 차 이 차. 여자는 임신했고 게을로를 낳고 결국 키우기로 함. 또 간당해서 낳은 거야 애를? 그렇다면 게을로 이 미친 새끼, 게을로 이 미친 새끼들, 너도 같이 나가라. 미친 정신병자 괴물새끼. <laughs> 포켓몬과 교감하는 괴물이 사람의 말을 하지 말란 말이야. 아, 애니 재평가 당하네. 이건 뭐야? 이십이 년째 풀리지 않는 포켓몬 애니메이션 설정. 왜 남자들과 포켓몬은 다 즐거운데 봄이 혼자만 침울해하는 것일까? 헉. <laughs> 아니, 이렇게 어두운 설정이 누구 애지? 뭘 누, 맛이 누구지? 아호, 여러분, 저 무슨 마을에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해안을 따라 걷다가 해변에서 라프라스를 발견했습니다. 남자는 라프라스와 관계를 맺고 뭐? 아니 씨. 아니, 야! 이게 이게 맞아? 아니 이게 맞아? 아, 진짜 존나 끔찍하네 진짜. 와, 다 순화하고 나온 문장이 사람과 결혼한 포켓몬이 있었다. 포켓몬과 결혼한 사람이 있었다. 와, 진짜 이게 레전드네. 그 많은 걸 다 순화해가지고 이렇게 내, 내놓은 거 아니야. 어... 가짜. 진짜. <laughs> 아, 오늘의 명짤은 이거다. 근데 대규모 해킹 당했는데 괜찮은 겁니까? 괜찮지 않을까? 점심이나 먹자고. <laughs> 근데 별로 걱정 없긴 해 사실. 워낙 잘 나가는 게임이라.